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위로가자의 이다현.
박혜린입니다.
얼마 전 고교학점제에 대한 뉴스를 보게 되었고 전면 시행의 첫 대상자가 우리 육 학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이런 내용을 알고 있는지 궁금했고 모르는 친구들에겐 잘 알아본 후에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고교학점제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고교학점제 홈페이지, 교육부 홈페이지, 유튜브 영상 등을 찾아보며 사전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많은 회의와 연구학교, 선도학교 지정 등으로 고교학점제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자 대구의 연구, 선도학교 중 열 곳을 선정하여 담당 선생님과 직접 전화 인터뷰를 실시하였습니다.
고교학점제의 시행으로 현재 교육과정보다 좋아지는 점에 대해서는 열 분의 선생님들 모두 학, 학생들의 선택권 보장을 꼽았고 직접 선택한 과목이며 미이수 제도가 있기 때문에 수업 참여도가 향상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고교학점제에 대해 선생님들께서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현행 대입제도와 맞지 않다는 점과 늘어난 과목에 비해 교사가 부족하여 수업의 질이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고교학점제에 대한 학생들의 반응은 대체로 만족한다는 답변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였습니다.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초등학생이 벌써 이런 준비를 하느냐는 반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고교학점제의 첫 대상이 우리인 만큼 관심을 가지고 교육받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는데 선생님들은 아직 어리다고 판단하는 것 같았습니다. 또한 코로나 때문에 각 학교에 직접 방문하지 못하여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없었다는 아쉬움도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육 학년 학생들이 고교학점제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고 자신의 진로나 교육과정에 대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일 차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대상은 본교 육 학년 학생 백팔십사 명이고 구글 폼을 통해 설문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고교학점제에 대해 알고 있냐는 질문에 모른다고 답한 학생이 오십구 점 삼 퍼센트로 알고 있다는 답변보다 많았습니다. 알게 된 경로는 뉴스나 인터넷을 통해서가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진로나 꿈을 정했는지 물었을 때 과반수가 넘는 오십육 퍼센트가 꿈과 진로가 있다고 답했고 사십일 점 팔 퍼센트가 생각해봤지만 아직 정하지 못했다고 답한 것으로 보아 많은 학생들이 자신의 꿈과 진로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중고등학교 교육과정에 대한 관심도 높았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준비하고 있다는 답변이 이십삼 점 사 퍼센트, 관심이 있지만 잘 알지는 못한다는 답변이 오십사 점 삼 퍼센트로 칠십칠 점 칠 퍼센트의 학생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 차 설문 결과에 따라 고교학점제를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앞으로의 교육 변화에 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었지만 고교학점제 홈페이지의 교육 자료들은 초등학생이 이해하기에는 어려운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저희는 조금 더 쉬운 교육 자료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고교학점제에 대한 간단한 교육 영상을 직접 제작하고 각 반에서 시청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교육 영상 시청을 완료한 학생 백육십구 명을 대상으로 이 차 설문을 진행하였습니다. 방법은 일 차 설문과 동일하게 하되 일부 복수응답을 허용하였습니다. 육십팔 점 육 퍼센트가 고교학점제를 찬성한다고 답했으며 반대 의견은 십삼 점 육 퍼센트, 모르겠다는 의견은 십칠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고교학점제의 찬성 이유로는 흥미로운 과목 선택으로 학습 효과가 향상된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고, 반대 이유로는 대입에 유리하거나 쉬운 과목을 선택할 것이라는 답변이 많았습니다.
고교학점제를 알고 나서 구십칠 점 육 퍼센트의 학생들이 앞으로 진로에 관심을 가질 것으로 답하였고, 진로 찾기를 위한 다양한 체험활동을 가장 원하는 점으로 꼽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조사한 내용을 바탕으로 고교학점제의 문제점과 학생들이 원하는 점을 고교학점제 홈페이지 학생 게시판에 건의하였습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고교학점제를 학생들에게 알려줄 수 있어서 뿌듯했고, 고교학점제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많은 학생이 고교학점제에 찬성하는 만큼 고교학점제의 장, 장점은 더 살리고 부족한 점은 보충하여 고교학점제가 전면 실시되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모든 학생들이 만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위로가자팀의 이다현,
박혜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